땅콩버터만 삼십 일 넘게 만들고 있는 제가 오늘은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백 퍼센트 땅콩버터 열 종을 전부 구매해 리뷰해봤습니다. 크리미 다섯 개, 크런치 다섯 개, 총 열 가지를 직접 먹어보고 비교해봤는데요. 제가 뽑은 크리미 일 등, 크런치 일 등은 설명란에 표시해 놓을 테니까 급하신 분들은 먼저 확인해보세요. 무가당 백 퍼센트 땅콩버터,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땅콩버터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당 없이 건강하게 단백질 간식 찾으시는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게 나한테 맞는 제품인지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비교 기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제품마다 맛도 다르고 질감도 다르고 가성비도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기준은 세 가지로 잡았는데요. 사용감, 맛, 그리고 가성비예요. 각 항목마다 실제 소비자의 리뷰와 제가 직접 써본 경험을 바탕으로 비교를 했고, 제품별 장단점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사용감이에요. 정말 자주 먹는 분들한테는 이게 핵심인데요. 매일 아침 빵이나 사과를 발라 먹는데 퍼지지 않고 뻑뻑하면 손목 진짜 나가거든요. 사용감의 평가 기준은 발림성, 텍스처, 병 사용 편, 편의성이에요. 우선 크리미 타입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제이너터 크리미는 끈적하게 흐르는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약간 묽은 편이고, 리고 크리미는 꾸덕한 제형인데 진짜 안 섞이더라고요. 가장 안 섞이는 제품이에요. 순 땅콩버터는 완전 크리미한 제형이고 잘 펴발리는 편이고 입구도 넓어서 섞기도 편하더라고요. 오너티 크리미는 점성 높고 꾸덕한 편이고 단단한 질감이 특징이지만 입구가 좁아서 뜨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리뷰에서 뚜껑에 페인트가 벗겨진다고 해서 몇 번 해봤더니 진짜로 벗겨지더라고요. 너티풀 크림인데요. 묽고 부드러워요. 가장 묽어서 약간 물 같은 제형이에요. 뚜껑이 넓어서 섞는 건 쉬운 편이었어요. 크런치, 제이너터 크런치인데요. 알갱이가 작고 부드러운 질감이에요. 적당한 점도였으나 마찬가지로 껍질이 완벽하게 제거가 안 돼서 불편하더라고요. 리고 크런치인데요. 알갱이가 많고 균일한 편이에요. 꾸덕하지만 마찬가지로 잘 안 섞이더라고요. 슈퍼너츠예요. 알갱이가 가장 큰 편이었고 가장 꾸덕했어요. 크기도 커서 사용감이 가장 좋은 편이었어요. 오너티 크런치인데요. 알갱이 크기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양하고 질감 역시 꾸덕하니 좋았어요. 단점은 역시 마찬가지로 뚜껑에 페인트가 벗겨지더라고요. 마이노멀 무가당 땅콩버터인데요. 알갱이가 많고 균일한 편이에요. 적당히 꾸덕한 편이고 병 입구가 넉넉해서 편했어요. 오너티보단 덜하지만 마찬가지로 뚜껑 페인트가 쪽 벗겨지더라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맛을 비교해 볼 텐데요. 먼저 크리미 타입부터 살펴볼게요. 제이너터 크리미예요. 음, 한 입만 먹어도 강하게 퍼지는 고소함이 인상적이네요. 크리미한 질감도 잘 남고 땅콩 향도 꽤 오래 있어요. 리고 크림이에요. 음, 고소해요. 근데 잘 안 섞여서 그런지 오일리한 맛이 좀 강하네요. 식감은 부드럽고 살짝 꾸덕한 편인데 입안에 뭉치는 느낌이 좀 남아있습니다. 순땅콩버터. 음, 음, 어, 완전 맛있는데요? 완전 크리미한 제형인데 살짝 단맛도 나고 전혀 인위적인 맛이 아니에요. 땅콩향도 은은하게 나지만 뚜렷하게 살아있는 맛? 입안에도 막 뭉쳐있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넘어가는 맛이에요.
좋아하는 분들 많겠는데요. 오너티 크리미. 음, 이것도 맛있어요. 약간의 알갱이들이 있어서 씹는 맛이 좀 있고 담백하고 고급진 맛이에요. 다른 사과나 꿀같이 달달한 음식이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제일 맛이 별로예요. 원재료가 국산인데 고소함은 덜하고 약간 쓴맛이 끝에 올라와요. 땅콩의 풍미나 깊은 면에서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 좀 아쉬운 느낌이에요. 이제 크런치 먹어볼게요. 제이너티 크런치. 음, 알갱이가 잘게 들어있어서 질감이 좀 크리미에 가까우면서도 씹는 재미가 있네요. 고소함은 크리미보단 약간 덜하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땅콩 맛이에요. 알갱이가 작고 쓴맛이 좀 나요. 이게 로스팅을 과하게 한 건지 저한텐 맞진 않네요. 크리미와 마찬가지로 제형이 잘 섞이지 않아서인지 개인적으로 손이 가장 안 가는 맛인 것 같아요. 많이 넘어요. 음, 맛있어요. 고소함이 되게 진하네요. 분태가 크진 않은데 씹는 식감이 되게 좋아요. 전반적으로 무난히 좋아할 것 같은 맛? 땅콩버터 좋아하시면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슈퍼너츠. 음, 알갱이가 가장 커서 씹는 식감이 가장 좋아요. 질감도 꾸덕해서 거기에 큰 알갱이가 씹히니까 어우, 맛있네요. 땅콩의 풍미도 좋아서 건강하면서 맛있는 걸 먹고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마지막 오너티. 음, 맛있는데요? 어, 크런치 중에 가장 맛있는데요. 알갱이 크기가 다양한 만큼 식감도 좋고 땅콩 향이 진해서 맛있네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가장 무난한 맛? 무난한 점들이 모여가지고 가장 맛있는 느낌을 주네요. 마지막으로 따져볼 건 바로 가성비인데요. 사실 땅콩버터 같은 경우 하루에 한 번 혹은 하루에 두 번 이렇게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가격, 그리고 그 속에 들어있는 영양과 성분, 원산지 이런 거를 꼭 따져봐야 되거든요. 먼저 기준부터 정리해 볼게요. 가성비를 판단할 때 저는 세 가지를 보거든요. 첫 번째, 백 그램당 실제 가격. 두 번째, 단백질 함량, 그리고 원산지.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건 리가 크리미와 제이너티 크리미인데요. 두 제품 모두 백 그램당 가격이 천육백 원대 초반으로 가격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특히 제이너티는 단백질도 이십팔 그램으로 높고 양도 오백 그램이라 양과 질을 동시에 챙길 수 있었어요. 다만 원산지가 중국이라서 이 부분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원산지 신경 안 쓰고 나는 가성비가 좋아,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반면 리가 크리미는 캐나다산 땅콩을 사용하고 단백질은 이십오 그램, 가격도 낮은 편에 원산지에 대한 신뢰도도 높아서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다만 단점으로는 아까 말한 잘 섞이지 않는다는 점. 순 땅콩버터 크리미는 아르헨티나 하이올레산 땅콩 백 퍼센트를 썼고 단백질도 이십팔 점 삼 그램으로 함량이 높은 편이었어요. 가격은 백 그램당 약 이천구백 원으로 중간 이상이었지만 성분과 원재료, 신선함을 따졌을 때 납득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크리미 중에서는 가장 맛있었던 제품이에요. 오너티 크리미는 맛은 좋았는데 가성비에서는 조금 밀려요. 백 그램당 가격이 무려 오천백칠십사 원으로 가장 높고 단백질도 이십 점 사 그램으로 가장 나, 낮았어요. 좀 고급스러운 맛이었지만 매일 먹기엔 부담이 되는 가격대라고 생각해요. 너티풀 크리미는 국산 땅콩을 썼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지만 가격이 가장 비쌌어요. 백 그램당 육천백육십 원이나 했어요.
맛이나 단백질 수치 모두 평범했는데요. 국내산이니까 믿고 먹는다 라는 정서에는 맞지만 맛과 효율을 따졌을 때는 조금 애매한 포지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크런치 타입을 살펴볼 텐데요. 크런치에서도 제이너티와 리고는 백 그램당 가격이 천육백 원에서 천팔백 원대로 가성비가 아주 좋은 편이었어요. 특히 제이너티 크런치는 단백질 이십팔 그램으로 영양면에서는 좋지만 원산지가 중국이라 좀 꺼려질 수 있긴 합니다. 리가 크런치는 캐나다산이고 단백질도 이십오 그램, 밸런스 좋은 크런치를 찾는다면 가성비 기준에서 리고 제품을 추천드려요. 다만 크리미와 마찬가지로 잘 섞이지 않는다는 점이 좀 개선되면 좋을 것 같아요. 슈퍼너츠와 마이노멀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있는 편인데요. 슈퍼너츠는 백 그램당 약 삼천백삼십 원, 마이노멀은 약 사천칠십이 원. 하지만 그 대신 단백질은 삼십일 그램과 이십팔 그램으로 슈퍼너츠는 가장 높았고 마이노멀도 준수한 편이었어요. 특히 슈퍼너츠는 풍미, 영양을 다 잡은 제품이고 마이노멀은 맛과 사용감이 고루 괜찮은 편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오너티 크런치는 맛은 정말 훌륭했거든요. 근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크런치 중 가장 비싼 가격이었고 단백질도 이십 점 사 그램으로 가장 낮은 편이었고요. 원산지는 아르헨티나라 믿을 수 있지만 가성비만 놓고 보면 가장 밀리는 포지션이었어요. 자, 지금까지 비교한 사용감, 맛, 가성비 모두 종합해서 크리미 일 종, 크런치 일 종 일 등씩을 뽑아보겠습니다. 크리미는 바로 순땅콩버터 크리미입니다. 이유는 완전 크리미한 제형에 잘 펴발리고 입구가 넓어서 섞기도 되게 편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맛, 가장 맛있었어요. 질리지 않는 맛이랄까? 가성비 부문에서도 단백질 이십팔 점 삼 그램에 그램당 가격도 이천구백칠십 원으로 성분 대비 맛 대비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정리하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과 질감, 그리고 영양까지 잡은 가장 안정적인 땅콩버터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어요. 크런치예요. 크런치 일 등은 바로 슈퍼너츠 크런치예요. 알갱이 크기가 가장 컸고 꾸덕하고 입구도 넓어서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맛도 식감도 제일 좋았고 꾸덕함과 땅콩의 풍미, 고소함 등 전반적으로 상위권이었어요. 단백질도 삼십일 그램이나 들어있어 가격은 다소 있으나 맛과 사용감 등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편이라고 생각해요. 정리하면 고소함, 풍미, 식감까지 모두 상위권이라 크런치 드실 거면 이 제품부터 먹어보는 걸 추천드려요. 가장 아쉬웠던 제품은 크런치에서 오너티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가장 맛은 있었는데 아무래도 뚜껑 벗겨짐 이슈가 가장 마이너스적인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매일 땅콩버터 만드는 땅버친자가 직접 비교한 쿠팡 베스트셀러 백 퍼센트 땅콩버터 열 종 리뷰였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어떤 걸 사야 할지 감이 좀 잡혔다 싶으셨으면 그걸로 충분한 영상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혹시 궁금한 제품이 있거나 영상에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